마장수 행세를 하며 신라의 탐지 활동을 하던 서동, 아리따운 신라 진평왕의 셋째 딸 선화공주와 마주치게 된다. 공주는 신분을 감추며 시장에 나와 서동과 자주 만났고 두 사람은 가랑비에 옷깃이 젖어들 듯 사랑에 빠진다. 하지만 국정과 신분이 다른 사랑은 비바람에 흔들리는 낙엽처럼 위태로웠고 다음날 서동은 서라벌 시장에 뛰어노는 아이들을 찾아가 말을 나누어주며 서동요를 배워보라 권했다. 선화공주님은 남몰래 시집가서 서동 도련님을 밤이면 몰래 안고 잔다. 아이들이 따라 부르기 시작한 말 없는 노래는 천리를 갔다. 시집도 안 간 공주가 밤마다 웬 사내를 안고 잔다는 노랫말은 결국 진평왕 귀에도 들어가며 선화공주와 서동이란 자가 그렇고 그렇다는 소문까지 파다해지자 쫓겨나서 귀양가는 선화공주를 서동이 백제로 데려갔다. 가난했던 서동에게 아름다운 공주는 마음씨도 착해서 어머니로부터 받은 순금을 보여주며 시장에 내다 팔아 생활하고자 한다. 선화공주의 말을 들은 서동은 말을 캐던 오금산에 이러한 것이 얼마든지 있다는 사실을 알렸고 이 둘은 오금산에가 커다란 순금 5덩이를 얻게 되었다. 서동은 미륵산 사자사 지명법사께 부탁하여 순금을 진평왕에게 보내 왕의 마음을 얻게 된다. 백제 사람들은 진평왕의 사위가 된 서동을 환호하며 서동은 왕위에 올라 백제 30대 임금 무왕이 되었다.